여러분은 혹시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마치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처럼 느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어떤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갑자기 시간이 멈춘 것 같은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우연히 만난 사람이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던 경험은 어떠신가요? 오늘 우리는 단순한 우연이라고 치부하기엔 너무나 신비로운 이런 만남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스위스의 위대한 정신분석학자 칼 구스타프 융이 평생에 걸쳐 연구했던 동시성과 집단무의식의 관점에서 왜 어떤 사람들은 우리 삶에 나타나게 되는지, 그리고 하늘이 어떻게 운명적인 두 영혼을 연결시키는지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만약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의미 있게 다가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켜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인간의 마음과 영혼의 신비로운 세계를 탐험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고마움을 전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융의 깊은 통찰을 통해 영혼의 연결이라는 신비로운 현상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융은 인간의 정신을 바다에 비유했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인식하는 의식은 바다 위에 떠있는 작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고 했죠. 그 아래에는 개인 무의식이라는 더 깊은 층이 있고, 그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는 모든 인류가 공유하는 집단 무의식이 존재한다고 보았습니다. 이 집단 무의식은 단순히 개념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 모두를 하나로 연결하는 보이지 않는 네트워크와 같습니다. 마치 거대한 뿌리 시스템으로 연결된 숲의 나무들처럼 우리는 의식적으로는 분리되어 있다고 느끼지만 무의식의 깊은 차원에서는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길을 걷다가 누군가와 우연히 눈이 마주쳤는데 그 순간 뭔가 특별한 느낌이 들었던 적 말이에요. 아니면 새로운 직장이나 학교에서 처음 만난 사람인데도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편안함을 느꼈던 경험도 있으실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것을 인연이라고 부르죠. 하지만 융의 관점에서 보면 이는 단순한 문화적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집단 무의식 차원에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집단 무의식 속에는 융이 원형이라고 부른 보편적인 상징들과 에너지 패턴들이 존재합니다. 아니마와 아니무스, 그림자, 지혜로운 노인, 대모신과 같은 원형들이 있죠. 이런 원형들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만날 때 특별한 공명을 일으키게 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여성이 카페에서 우연히 만난 남성과 대화를 나누다가 자신도 모르게 깊은 마음의 상처를 털어놓게 되었다고 해보죠. 평소 같으면 낯선 사람에게 절대 하지 않았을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 그 남성이 보여준 따뜻한 이해와 공감은 단순히 개인적인 친절함이 아니라 그의 내면에 있는 치유자 원형이 활성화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의 내면에서는 상처받은 아이 원형이 안전함을 느끼고 나타난 것이죠. 이런 원형들의 만남은 우연이 아닙니다. 집단 무의식 차원에서는 이미 서로를 알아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약속된 만남처럼 말이죠. 융은 이런 현상을 동시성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했습니다. 동시성은 단순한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이는 의미 있는 우연의 일치를 말합니다. 외적으로는 인과관계가 없어 보이는 사건들이 내적으로는 깊은 의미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당신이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우연히 만난 사람이 정확히 그 문제에 대한 통찰을 주었다거나 마음이 힘들 때 예상치 못한 곳에서 위로를 받게 되었다거나 하는 경험들이 바로 동시성의 작용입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에서 말하는 팔자나 인연의 개념도 이와 매우 유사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만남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더 큰 차원에서의 필연이라고 믿어왔습니다. 융의 집단무의식 이론은 이런 동양적 지혜를 서구 심리학의 언어로 설명해주는 놀라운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왜 어떤 사람들과는 즉시 연결감을 느끼고 다른 사람들과는 그렇지 못할까요? 융에 따르면 이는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개성화의 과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개성화란 우리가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되어가는 평생의 여정을 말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의 그림자를 통합하고 억압된 부분들을 받아들이며 더 완전한 인간이 되어갑니다. 이런 개성화의 여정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들이 적절한 시기에 나타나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를 도전시키는 사람이, 때로는 우리를 위로하는 사람이, 때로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는 사람이 나타나죠. 이들은 모두 우리가 더 완전한 자기 자신이 되는데 필요한 역할을 합니다. 저는 상담실에서 이런 신비로운 만남들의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한 내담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한 게 제가 가장 힘들었을 때 나타난 사람들이 모두 제가 정말 필요로 했던 것을 가지고 있었어요. 마치 하늘에서 보내준 것 같았어요. 실제로 융은 이런 만남들이 하늘이나 우주의 더 큰 지혜와 연결되어 있다고 보았습니다. 집단 무의식은 단순히 인간들만의 것이 아니라 우주 전체의 지혜와 연결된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진정으로 필요한 만남들은 우리의 의식적인 계획이나 노력과는 상관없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됩니다. 한국어에는 만남이라는 아름다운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 안에는 단순히 사람들이 만나는 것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서로의 마음이 만나고 영혼이 만나는 것까지 포함하는 깊은 개념이죠. 융의 관점에서 보면 진정한 만남이란 집단 무의식 차원에서 이미 연결되어 있던 두 영혼이 물리적 현실에서 만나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이런 만남들은 항상 사랑과 관련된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친구로, 때로는 멘토와 제자로, 때로는 동료로 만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 만남이 서로의 성장과 발전에 기여한다는 점입니다. 마치 두 개의 악기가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내듯 두 영혼이 만나면서 각자가 혼자서는 낼 수 없었던 더 깊고 풍부한 소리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집단 무의식 속에서의 이런 연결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합니다. 융은 실제로 시간과 공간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무의식의 차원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고 물리적 거리도 의미가 없다고 했죠. 그래서 때로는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과도 깊은 영혼의 연결을 느낄 수 있고 수십 년 전에 만난 사람과의 인연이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친구가 갑자기 생각났는데 바로 그 순간 그 친구로부터 연락이 왔던 경험 말이에요. 아니면 어떤 사람을 만나기 전부터 그 사람에 대한 꿈을 꾸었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만나게 되었던 경험들 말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집단 무의식 차원에서의 연결이 물리적 현실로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융이 말하는 집단 무의식의 가장 놀라운 특징 중 하나는 그것이 개별적인 존재들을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로 연결한다는 점입니다. 마치 우리 몸의 세포들이 각자 독립적으로 존재하면서도 전체적으로는 하나의 생명체를 이루는 것처럼 인간들도 개별적으로는 분리되어 있지만 깊은 차원에서는 하나의 거대한 의식 네트워크의 일부라는 것이죠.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만나는 특별한 사람들은 단순히 타인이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 자신의 또 다른 측면이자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필요한 부분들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융은 이를 투사라는 개념으로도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무의식 속에 있는 특별한 품질들을 다른 사람에게 투사하고 그 사람을 통해 자신의 숨겨진 부분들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평소 자신감이 부족했던 사람이 어떤 카리스마 넘치는 사람을 만나 깊은 감명을 받았다면 그것은 단순히 상대방의 매력에 이끌린 것만이 아닙니다. 자신의 내면에도 그런 카리스마와 자신감이 잠재되어 있는데 그것을 그 사람을 통해 처음 인식하게 된 것일 수 있습니다. 이런 만남을 통해 우리는 자신도 몰랐던 자신의 가능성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한국의 전통적인 세계관에서 말하는 음양오행의 개념도 이와 유사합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보완하고 균형을 이루며 존재한다는 사상이죠. 한 사람이 가지지 못한 것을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고 이런 상호보완적 관계를 통해 더 완전한 조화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융의 개성화 이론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상담실에서 제가 자주 듣는 이야기 중 하나는 선생님, 그 사람을 만나고 나서 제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라는 것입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상대방의 영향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 사람과의 만남이 자신의 내면에 잠들어 있던 어떤 부분을 깨워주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씨앗이 적절한 토양과 물, 햇빛을 만나야 싹을 틔우는 것처럼 우리의 잠재된 가능성들도 적절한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꽃 피우게 되는 것이죠. 융은 또한 아니마와 아니무스라는 개념을 통해 이런 신비로운 끌림을 설명했습니다. 아니마는 남성의 무의식 속에 있는 여성적 측면을, 아니무스는 여성의 무의식 속에 있는 남성적 측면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특별한 끌림을 느낄 때 그것은 종종 그 사람이 우리의 아니마나 아니무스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히 이성 간의 끌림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같은 성별끼리도 이런 깊은 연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여성이 다른 여성에게서 자신이 표현하지 못했던 강인함이나 독립성을 보고 깊은 존경과 동경을 느낀다면 그것은 그 여성이 자신의 내면에 있는 아니무스 에너지를 반영해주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원형적 차원에서의 만남들은 우리를 더 완전한 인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융이 말하는 전체성을 향한 여정에서 만나는 중요한 동반자들인 것이죠. 그들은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고 우리의 편견을 깨뜨리며 더 넓은 세계를 보여줍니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정이라는 독특한 감정이 있습니다. 이 정은 단순한 호감이나 친밀감을 넘어서는 깊은 유대감을 의미하죠. 융의 관점에서 보면 이런 정이야말로 집단 무의식 차원에서의 연결이 의식적으로 드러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에게도 왠지 모를 정이 들고 마치 가족처럼 편안함을 느끼는 경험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제가 상담하는 많은 분들이 왜 그 사람만 보면 마음이 편안해질까요? 라고 묻습니다. 이는 그 사람이 자신의 무의식적 욕구나 필요를 충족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보호받고 싶은 내면의 아이가 안전함을 느끼게 해주는 사람이고, 때로는 성장하고 싶은 욕구를 격려해주는 사람이며, 때로는 진정한 자신을 드러낼 수 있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이런 만남들의 또 다른 특징은 타이밍입니다. 융이 강조했던 동시성의 원리에 따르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사람은 정확히 필요한 시기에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너무 일찍도 너무 늦지도 않게 말이죠. 마치 우주가 정교한 시계처럼 움직이면서 모든 것을 완벽한 타이밍에 맞춰 조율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저는 종종 내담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지금 힘들어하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나 상황이 반드시 나타날 것입니다. 다만 그것이 당신이 예상하는 방식이나 시기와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경우에 그런 만남들이 일어나는 것을 목격합니다. 하지만 이런 운명적인 만남들에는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이 있습니다. 바로 준비성입니다. 융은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날 준비가 되었을 때 그 사람이 나타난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내면의 성숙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십 대에 만났다면 그저 지나쳐 갔을 사람이 삼십 대나 사십 대에 만나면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같은 사람이지만 우리의 내적 준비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전혀 다른 의미의 만남이 되는 것이죠. 이는 우리의 의식이 성장하고 확장되면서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것들을 인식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상담실에서 한 내담자가 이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십 년 전에 같은 회사에서 일했던 선배가 있었는데 그때는 그냥 까다로운 사람이라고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최근에 우연히 다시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그분이 제가 지금 필요로 하는 지혜를 모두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마치 십 년 동안 저를 기다려주신 것 같았어요. 이런 이야기는 융의 목적론적 무의식 개념을 잘 보여줍니다. 무의식은 단순히 과거에 억압된 것들의 저장소가 아니라 미래를 향한 방향성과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무의식은 우리가 되어야 할 모습을 알고 있고 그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사람들과 상황들을 끌어당긴다고 보았습니다. 한국의 전통 사상에서 말하는 천명이나 운명의 개념도 이와 맞닿아 있습니다. 하늘이 각자에게 부여한 사명이 있고 그 사명을 완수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이 적절한 시기에 나타난다는 믿음이죠. 융의 개성화 과정과 이런 동양적 지혜는 놀라울 정도로 일치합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이런 만남들이 항상 편안하고 즐거운 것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때로는 우리를 깊이 도전하고 불편하게 만드는 사람들도 나타납니다. 융은 이런 사람들을 우리의 그림자를 보여주는 거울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 보여줌으로써 결국 더 완전한 인간이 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왜 하필이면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었을까? 라고 원망할 때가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융의 관점에서 보면 그런 사람들도 우리의 성장을 위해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마치 근육이 저항을 통해서만 강해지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때로는 마찰과 갈등을 통해 성장하게 됩니다. 집단 무의식의 또 다른 신비로운 측면은 집단적 치유입니다. 한 사람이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면 그것이 집단 무의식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이는 한국어의 덕이라는 개념과도 통합니다. 한 사람의 좋은 행위나 내적 성장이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퍼져나가는 현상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는 특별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섭니다. 그 관계를 통해 우리 자신이 성장하면 그것은 집단 무의식을 통해 인류 전체의 의식 성장에도 기여하게 됩니다. 융은 이를 개성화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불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운명적인 만남들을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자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융은 우리가 너무 의식적으로 계획하고 통제하려 할 때 오히려 진정으로 필요한 만남들을 놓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때로는 손을 놓고 우주의 지혜를 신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국의 전통에서 말하는 무위자연의 자세가 여기서 중요해집니다. 억지로 노력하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죠. 물론 이는 수동적으로 기다리기만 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내면의 준비를 하되 결과에 대한 집착은 놓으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주변의 사람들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시면 어떨까요? 그 사람이 왜 지금 내 앞에 나타났을까? 이 사람을 통해 내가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일까? 이 만남이 나의 성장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런 질문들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일상의 모든 만남이 새로운 의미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중요한 순간에는 마치 기적처럼 필요한 사람이 나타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융이 평생에 걸쳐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결국 이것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며 보이지 않는 거대한 지혜의 네트워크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연결을 통해 우리는 혼자서는 결코 도달할 수 없었던 높은 차원의 자기 실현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이미 이런 신비로운 연결의 네트워크 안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통해 우리가 만나는 것도 어쩌면 우연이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는 무엇인가가 있다면 그것이 바로 집단 무의식을 통한 영혼의 교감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만나게 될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의 성장과 행복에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한 다른 누군가에게는 운명적인 만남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깊이 있고 의미 있는 이야기로 여러분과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모든 만남에 감사하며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의미 있는 연결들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